가자. 봐봐. 화살 써볼게. 툭툭 치주고 화살. 이거 봐봐. 반갑습니다. 유튜브 PongTV의 하창봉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의 얼챔 입성을 위한 자무화덱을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무화죠, 화살. 최근에 지금 화살이 3연타 공격력 버프로 인해서 뭐 가드, 그리고 짤짤이, 뭐 해골 무덤, 또 뭐 있죠? 암흑 마녀, 라바 등등 처치하기에는 상당히 좋아졌거든요. 그리고 원래는 이 덱이 제가 제보를 받았었는데 머스킷병 대신에 다트고블린이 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다트고블린 대신에 머스킷병을 넣고 달려보겠습니다. 지금 여러가지 덱을 플레이하다가 얼챔 밑으로 떨어졌거든요. 요번 컨텐츠로 제 얼챔 진입하겠습니다. 지금 요 덱을 다트고블린 넣고는 써봤는데 요즘에 스펠 많은 deck, big deck이 많아가지고 조금 빡세더라고. 뭐 벌룬도 막기 조금 힘들고, 그래서 머스킷병 넣으면 순환은 조금 떨어지는데 이제 안정감이 좀 있을 것 같아서, 그리고 이제 단일 공격 타겟은 머스킷병이 책임지잖아. 그리고 이제 짤짤이들은 화살이 있고, 손패 빼기 좋음. 그렇지. 화살 핑률 지금 많이 올라갔다고. 고블린갱 미러전? 아니다. 자, 요거는 요즘 고블린통에 화살을 좀 넣더라. 아무래도 암흑 마녀랑 라바에 좀 많이 약하니까 짤짤이에. 자, 인타 확인이죠. 상성 나쁘지 않을 것 같아. 발키리의 프린스. 자, 이거 화살이랑 고블린갱 해군도 있기 때문에 고블린통 막는 거는 상관이 없거든. 옳지. 어차피 수비는 지금 안정적으로 돼서 공격은 내가 짤짤이 계속 넣을 수 있단 말이야. 1분 타이밍 오면 유리해져 이거. 아마 로켓 있겠죠?
자, 막아주고. 자, 1분 타임 왔어. 잘 버텼어. 어쨌든. 스펠 좀 아껴주고. 상대방 코스트 많이 뺐거든. 미리 깔자. 와, 이거 손 좀 많이 간다 이거 이 덱. 자, 이득 받고. 충분히 이득 받고. 발키리 아줌마 두 명 뭐합니까? 사이좋게? 자, 이거도 데미지 들어가거든. 옳지. 머스킷병. 확실히 머스킷병이 좀 안정적이야 이거. 배드도 많아가지고 이거 다트고블린 넣으니까 좀 힘들더라고. 마무 의리죠 이건. 야, 괜찮아 괜찮아. 이거 덱도 1분 타이밍 되니까 굴러가고 괜찮아 이거. 상대방이 3스펠이면 조금 힘들 수도 있는데 계속 달려보겠습니다. 지금 요 덱으로는 얼챔을 찍은 적이 없거든요. 없는데, 그리고 오늘 처음 써봤는데 화살이 애매한 방어하기에 더 좋아졌어. 바통 확인이죠. 그렇지. 배드. 자, 1에서 넣는 거거든. 가자. 봐봐. 화살 써볼게. 툭툭 치주고 화살.
이거 봐봐. 겐지 나거든? 죽고 생선내려 박쥐가 애매한데 이거 다 처치해줘. 근데 상성은 지금 쉐터 퍼킹이다. 얼법에 배드에 고우리까지. 이거 상성은 너무 안 좋다. 이거 운영으로 와리가리 타줘야 되거든. 자모 같은 경우에는. 옳지. 토네이도까지 있고 잣됐고 번개까지 있고 완전 잣됐고. 자, 이렇게 되면 코스트 앞서거든. 기 모아서 요쯤에 놔주고 깔아주고. 아, 가자. 옳지 옳지. 나쁘지 않다 이거. 봐봐. 우는도 더럽게 좋거든. 옳지. 자, 지금부터가 문제야. 자, 1분 타이밍 오면 내가 불리해지거든 이거. 나는 3크 계속 노려야 돼. 이거를 못 막아 이거. 방어해줘 못 막아 이거. 톤에 빠졌고. 톤에 빠졌거든. 잠시만 일단 막아주고 잠시 대기. 이거 번개 빠지게. 그렇지. 역상성 잡았고. 원래 이게 만약에 화살이 아니었으면은 아머크마녀 푸시 상대방도 존나 과감하게 들어왔을 거거든. 근데 이제 화살이 있으니까 암골도 이제 어느 정도 대처가 가능해. 그리고 와리가리 타주면서 방금은 좀 운이 좀 좋았는데 그래도 역상성 극복하기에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일단 3스펠 들어간 덱이, 근데 독 들어간 덱한테는 많이 약할 수도 있지 이제. 뭐 배틀램이나 골독이나 뭐 이런 것들. 바통 기분 좋거든 이거. 통나무가 아니, 그렇지. 자, 코스트 개꿀. 자, 코스트 개꿀. 이거 후방자에 갑니다.
아, 요거를 뚫어야 되는데 그냥 흘려주기에는 아깝거든. 아, 얼굴도 있다. 그냥 흘려주기엔 아깝거든. 반응 못하죠? 개꿀. 옳지. 봐봐. 머스킷병 넣으니까 조금 안정적이지. 저 광벌덱이거든. 일단 인타가 있어서 이거를 잠으로 뚫어야 돼. 아, 늦었다. 옳지. 머스킷병 빠졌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코스트 이득 봤어. 코스트 빼주고 박쥐로 막아주고. 늦었죠? 요 타이밍 기다리고 있었거든. 이제 패 돌려주고. 지금은 벌룬 들어도 안 무서워. 머스킷병이랑 눈덩이 있기 때문에. 확실히 스펠 많이 없는 덱한테는 이 덱 진짜 위력적이다. 특히나 독 없는 덱한테는 이거 메타에 너무 먹힌다. 이거 다트고블린 넣어도 좋을 것 같기는 한데, 자, 일단 한 게임 더 달려보겠습니다. 나쁘지 않아. Executioner! 상대가 도끼? 그렇지. 니건 일치 아니야? 이거 호도끼 아니냐 이거? <laughs> 자, 코스트 이득 봤거든 이거.
기회다. 이거 싸먹자. 아, 이 고블린 있는 걸 깜빡해봤다. 옳지. 야, 데미지 존나 세졌는데? 저거를 잡아주네? 톤의 개꿀. 자, 이거 앞선에서 박쥐로 막아주고. 사실 통나무도 빠진 시점이거든? 아, 지진이다. 이거 지진이다. 이거 참자. 이까진 괜찮다. 확실히 도끼매 데미지 낮아지니까 잡밥지지 갱스네? 안 아프나? 어? 자, 호그 들어오거든. 이거 제법 아프다. 이거 제법 아프다. 아이씨! 기모자. 깨라. 한 대만 툭! 트로피 툭! 나이스. 제발. 이거죠. 자무덱으로 얼챔 들어왔습니다. 지금 호도끼 호지덱이거든요. 호지덱인데 발길이 있어서 조금 빡셀 수도 있지만은 도끼맨이 자이언트 치는데 한 세월이기 때문에 깔끔 스무스했죠. 일단 7000점 재입성. 지금 덱은 다트고블린 대신에 머스킷병을 넣어봤는데 다트고블린 넣었을 때는 점수가 잘 안 올랐어. 근데 머스킷병으로 바꾸고 컨텐츠 시작하자마자 연승. 자무화덱 오늘 강추 드리겠습니다. 화살 버프.